안녕하세요, 차우입니다. 무신사 설날 세일에 대해서 좀 digging을 해봤고, 아무래도 제 주력 컨텐츠 중에 하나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기대를 하시고 있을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한 이틀 정도 걸려서 digging을 완료를 했는데, 아무래도 제가 취향이 좀 많이 바뀌었나 본지 조금 더 스트리트한 아이템들이 좀 눈에 많이 보였던 건 사실이고, 이십육 에스에스 제품들 중에서도 삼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는 제품들이 있어서 그런 제품까지 좀 낄러서 넣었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딱 이 정도의 아이템이면 좀 준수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기본템과 트렌드템 섞여서 준비를 했습니다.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신발 먼저 좀 소개를 해드리면, 첫 번째가 팀버랜드 육 인치 프리미엄 방수 부츠 다크블루예요. 팀버랜드 제품들이 할인이 좀 많이 들어가지 않는데 이 제품은 할인이 들어가는 걸 보고 어? 괜찮은데 라고 생각을 했던 제품이고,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쉐딩이랑 이런 것도 이미 익히들 알고 있는 제품이잖아요. 아, 내가 노란 부츠가 좀 지겨워 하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는 제품이고, 후기 봤을 때도 이 덮여졌을 때 이 부분이 좀 괜찮아서 코디하기 어렵기 때문에 가격이 좀 저렴한 것 같아서 가지고 왔고, 사이즈가 좀 많이 깨졌어요. 이 사이즈 내에서 좀 들어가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 좀 슛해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서 첫 번째로 갖고 왔고, 두 번째가 이 필루미네이트 좀 잘 만든 것 같아요. 그래서 로맨틱 무브랑 필루미네이트의 콜라보라고 하는데 어 진짜 잘 만든 것 같았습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볼드한 쉐입도 너무 좋았고, 이 chunky한 느낌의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이 삐에로 같은 이 부분, 이런 부분도 되게 어, 되게 괜찮다, 매력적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. 보통 로퍼를 어떻게 푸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지만 어, 이 제품은 좀 잘 푼 듯한 느낌이라서 카우 스웨이드를 사용하고 안감은 또 돈피 원단을 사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 가격대면 어, 굉장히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십일만 구천 원이면 아마 준수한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고, 제가 이제 쿠폰이 있어서 이렇게 좀 최대 할인가가 뜨는데 아무래도 쿠폰 적용도 된다고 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쿠폰이 있으시면 한 번쯤 눈여겨서 같이 보시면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던 제품 중에 하나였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올아이즈다운, 와디님이 하시는 브랜드인 것 같거든요. 근데 와디님이 좀 잘 만들었어요. 이게 이제 미국의 스케이트보드화를 따라서 만든 건데 약간의 제가 갖고 있는 이 모델이랑도 되게 비슷한 것 같고 전체적인 쉐입 역시도 잘 잡은 것 같더라고요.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가격인데, 가격이 이제 할인 들어가서 이 정도로 떨어지니까 또 쿠폰까지 쓸 수도 있습니다. 실루엣이 제가 추구하는 느낌이랑 좀 더 자연스럽게 잘 맞는 느낌도 있습니다. 묵직한 이런 느낌들이 있어서 아무래도 이천이십육 년에도 좀 자연스럽게 신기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, 특히 이천이십육 년에는 조금 더 플레어 팬츠들이 유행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플레어 팬츠들과 매치했을 때도 좀 나쁘지 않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제품입니다. 아무래도 요즘 에어맥스나 이런 제품들도 계속 천천히 올라오고 있는 거 보면 이 제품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이 제품은 제가 작년 이제 무신사 블프 때 소개를 한 적이 있는데, 이 위더로드가 확실하게 할인을 좀 많이 확확확 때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설날 세일도 기가 막히게 할인 때렸다. 아무래도 우리가 부츠를 신었을 때 이 전면에 보여지는 이 느낌을 많이 보실 텐데 그런 느낌에서 봤을 때도 좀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갖고 왔고, 사실 이 제품보다 조금 더 추천드리는 거는 이 제품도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덮어서 신으신 분들한테는 이 제품이 좀 더 낫지 않을까. 그러니까 우리가 전체적으로 혀탭을 좀 내리고 좀 보여주는 느낌에서 신었을 때는 아까 그 제품이 낫겠지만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혀탭을 같이 내린다고 해도 엄청나게 유니크한 느낌, 그런 느낌보다는 조금 더 이 볼드한 실루엣을 살려서 덮어서 신었을 때 매력적인 신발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이 위더로드의 제품을 신어봤잖아요. 그럼 굉장히 편했어요. 그래서 한 번쯤 경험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넣어봤습니다. 그 다음은 이제 바지로 좀 넘어가면 제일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이제 누디진이에요. 사실 누디진은 저희 어렸을 때 스무 살 때 좀 유행했던 팬츠 중에 하나인데 요즘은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아요. 왜냐면 엄청나게 슬림 핏이거든요. 그래서 이 슬림 핏 때문에 많이 찾지 않는데 요즘 이 핏들이 계속 각광받고 있잖아요. 그런데 이 누디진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더라고요. 그래서 가격을 봤는데 팔십팔 퍼센트 할인하고 있어서 야, 이거 미쳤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시크한 무드 그리고 이런 chunky한 느낌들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제가 느꼈을 때는 이렇게 딱 맞게 입는 것보다는 사실 조금 더 크게 입어서 포인트를 주는 게 좀 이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어느 정도 자글자글하게 좀 남죠? 이렇게 좀 사이즈를 키워서 신으면 좀 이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, 아무래도 이 제품은 여성 전용이라서 그래서 제가 또 이것만 준비한 게 아니라 이제 남자 것도 같이 봤거든요. 얘가 사이즈가 지금 삼십이까지 좀 남아있더라고요. 원래 사람들이 생각해보면 이십구, 삼십, 삼십일, 삼십이가 많잖아요. 근데 왜 삼십사, 삼십육이 많이 빠졌냐면 아까 제가 말씀했듯이 조금 더 크게 입어서 그 볼드한 실루엣을 좀 더 살리는 거죠. 그렇게 입었을 때 이 누디진도 엄청나게 매력적인 팬츠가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시작하자마자 구매한 팬츠가 바로 이 루터스 sagging 플레어 팬츠예요. 제가 이 팬츠가 왜 좋았냐면 떨어지는 이 플레어 핏이거든요. 제가 아무래도 와이드한 팬츠들을 좀 많이 갖고 있는데 flare fit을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었는데 허벅지나 이 엉덩이 부분이 조금 타이트했단 말이죠. 근데 이 제품은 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서 한번 도전해봐야겠다 해서 넣어봤습니다. 가격 역시 이제 십육만 구천 원에서 할인 들어가서 십삼만 오천 원이고, 조금 더 카드 할인이나 여러 가지 할인들, 적립금, 또 쿠폰 받기까지 다 하면 이 정도 가격까지 좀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이 진짜 매력적이라고 느꼈던 게 칼하트의 카고 팬츠의 그 느낌들을 좀 자연스럽게 잘 담아내면서도 밑에는 flare하게 뺐다. 이게 정말 큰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지금 보이시면 sagging을 해서 딱 연출을 하잖아요. 이게 제가 봤을 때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 중에 하나로 좀 보여졌을 때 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제가 나중에 쇼츠를 한번 소개를 할 수 있으면 소개를 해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슬릿 아크 커브드 카고 팬츠인데 이 제품은 이제 라온님이랑 콜라보해서 만든 팬츠로 알고 있어요. 근데 이 제품이 좋았던 이유가 사실 카고 팬츠에 커브드가 들어가는 제품은 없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 잘 만들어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, 이 제품 역시 sagging하기 좋게 되게 사이즈가 크게 나왔습니다. 제가 지금 엑스라지 사이즈를 입고 있거든요. 엑스라지가 사십오 점 오 정도 돼서 약간 덜 sagging까지 되거든요. 그래서 완벽 sagging은 아니고 덜 sagging까지는 되는데 그때 매력도가 좀 높은 제품입니다. 커브드 팬츠 항상 비슷비슷하잖아요. 이 절개선을 앞으로 빼다가 뒤로 빼던가. 그래서 좀 다른 거 찾고 계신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는 제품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여름 대비해서 제가 좀 보고 있는 제품입니다. 지금 보시면 엄청나게 루즈하게 떨어지잖아요. 허리 단면이 sagging을 하기 위해서 나왔다. 그래서 라지도 사십오 점 오로 되게 크게 나왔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제가 이 팬츠가 좋았던 이유가 떨어지는 이 능선이 한 팔 부에서 구 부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팔 부에서 구 부 되는 정도 되는 팬츠들을 찾고 있었거든요. 그때 이제 보여주기 좋지 않을까. 그래서 어 이거 비엘알 좀 잘 만들었는데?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물론 과하게 연출할 때도 좋겠지만 저는 오히려 이런데 이제 검정 이제 부츠들 이랑 탁 했을 때 좀 맛있을 것 같고, 조만간 나올 제 콜라보랑 했을 때 좀 맛있을 것 같아서 지금 제품을 일단은 넣어놓은 상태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스포츠 챔버, 얘가 제가 느꼈을 땐 진짜 미국 아메리칸 캐주얼의 좀 스트리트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약간 fatigue 팬츠의 느낌이 좀 들어가는 듯한 느낌도 들거든요. 근데 이 팬츠가 좋았던 점이 뭐냐면 너무 과한 와이드 팬츠가 아니라 딱 적당한 이 포멀함에 딱 즐겨지는 느낌? 그 느낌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코디를 할 때 휘뚤마뚤 입을 수 있는 바지를 찾잖아요. 어떤 코디든 자연스럽게 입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팬츠고, 올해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한테 이렇게 매치했을 때 좀 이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제품이고, 팀버랜드랑 굉장히 잘 어울려서 좀 투박한 신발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오아이의 레이어드 팬츠인데, 팬츠가 두 개가 레이어드 된 제품이에요. 근데 두 개가 제품이 레이어드 됐는데 가격이 너무 착해서 일단 좋았고, 두 번째로는 버튼식으로 돼 있는 거 이거 보이세요? 아, 이게 너무 매력적이지 않습니까? 버튼 플라이로 딱 연결돼 있는 게 너무 이쁘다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이게 sagging 한 듯 sagging 안 한 듯 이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고, 실제로 sagging을 하면 계단 올라갈 때 살짝 불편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돼 있으면 sagging 한 듯 안 한 듯 느낌이 나니까 오히려 과한 거 좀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준수하게 풀어내도 좋지 않을까요? 라고 물어보고 싶었던 그런 팬츠입니다. 장바구니에 넣어 놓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런 거는 한 번쯤은 경험을 해보고 싶잖아요. 그래서 저도 경험을 해서 또 이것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러다 돈을 또 엄청 쓰는 거지. 그 다음에 이제 슬로우 애시드 또 맛있어요. 아, 플레어 데님 팬츠인데 충분히 부츠에 쌓여서 입었을 때 좀 이쁠 것 같고, 근데 얘가 단점이 허벅지가 제가 좀 괜찮을까 이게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. 살 좀만 더 빼면 가능하겠다 생각을 했는데 저보다 마르신 분들도 제 채널에서 이거는 꼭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저보다 마르신 분들이 이거 본다면 이 팬츠는 한번 좀 입어보세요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삼십 아니면 이십팔 입으시는 분들한테 좀 더 추천드리는 제품이고 한번 도전해봤으면 하는 그런 생각으로 넣어봤습니다. 그 다음은 이제 앵글런의 팬츠인데, 원래 앵글런 팬츠들이 할인을 잘 안 해요. 아무래도 일본 시티 보이 이런 느낌의 연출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훨씬 더 추천드리고, 좀 더 유행이 지난 패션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해외에서는 인기가 진짜 많은 그 브랜드의 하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팬츠는 꼭 눈여겨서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와이드 와이드 이런 느낌으로 연출을 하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는 팬츠이고, 약간 삐에로 같은 느낌의 연출을 하면 좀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가져왔던 제품이고, 그 다음은 주황운무의 트위스트 데님 팬츠. 얘는 좀 깔끔한 팬츠입니다. 그래서 깔끔한 curved fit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고요. 얘도 가격 역시 잘 나왔고 제가 자주 입고 있잖아요. 그래서 쇼츠에서도 자주 소개하고 있는 팬츠인 만큼 좀 추천드리는 팬츠이고, 다만 얘가 기장이 제 입장에서 살짝 아쉽긴 해요. 조금 더 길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팬츠 중에 하나입니다. 좀 키 작으신 분들한테 좀 더 매력적인 팬츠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저도 이렇게 곱창이 졌으면 좋겠는데 아, 쉽지 않더라고요. 네. 그 다음은 이제 테이크이지. 아, 얘는 제가 작년 추석에도 계속 소개했잖아요. 진짜 맛돌이에요. 맛돌이 중에 맛돌이니까 한 번쯤 꼭 보셨으면 좋겠고, 데님 곡선으로 자연스럽게 따라서 연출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, 왜 아직도 모르시지? 라고 <laughs> 생각하는 팬츠 중에 하나입니다. 가격이 너무 훌륭하고 버튼플라이 중에 이렇게 훌륭한 가격이 있나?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잘 만들어진 팬츠 중에 하나입니다. 얘는 자주 소개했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. 그 다음은 이제 그레이즈 코인서울 팬츠인데 할인이 좀 많이 들어가는 편이고 또 추가 할인까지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한번 좀 눈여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 팬츠 중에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이거거든요. 그래서 한번 쓱 넣어봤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텍스 커브드 데님 벌룬 팬츠인데 이 팬츠도 좀 궁금하긴 하더라고요. 와, 가격이 너무 잘 빠졌어요. 그리고 또 이게 생지 버전이잖아요. 특히 생지 버전들은 좀 잘 안 나오다 보니까 좀 궁금해서 좀 담아봤고, 생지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게 팀버랜드입니다. 근데 팀버랜드의 이 커브드한 곡선이 진짜 또 잘 어울리니까 약간 일본 핀터레스트 느낌보다는 이제 미국 핀터레스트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더 추천드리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구구구구 아카이브의 테크니컬 커브드 진인데 얘는 너무 유명해서 이미 많은 분들이 코디 소개를 했고, 그래가지고 이렇게 룩북 같은 거 보시면 좀 잘 아시겠지만 아직도 많은 분들이 좀 찾는 팬츠 중에 하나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게 좋지 않을까. 앵글이 조금 달라진 점 죄송합니다. 제가 일을 잠깐 하고 오느라 또 늦어졌는데 바로 상의 스타트 할게요. 상의는 첫 번째로 이제 추천하는 게 이제 엔도어. 이 엔도어의 이 피케티가 어, 너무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. 왜냐면 이 피케 카라티가 사실 이 빈티지한 느낌으로 좀 연출하기 조금 어려운데 이 제품 정말 잘 나온 것 같고, 생각보다 여러분 꾸안꾸 느낌의 포인트나 아니면 여러 가지 데님 포인트를 줬을 때 어, 진짜 잘 match up되는 제품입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도 자주 소개하는데 이런 빈티지한 느낌들을 좀 연출하는 데가 많지 않아요. 근데 이 빈티지 스타이프 폴로 셔츠의 느낌을 좀 자연스럽게 잘 담아낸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고, 이 원단이랑 고시감도 되게 좋고 좀 깔끔해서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사실 이 제품은 넣어서 입었을 때도 연출감이 좋은데 이제 빼서 입었을 때 확실히 좀 맛있는 느낌이 나고요. 그래서 또 다른 게 이거. 얘도 진짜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. 이 무드를 좀 잘하는 것 같아요. 제가 추천한 것보다 얘가 더 많이 팔린 거긴 했거든요. 뭐 누적 판매가 천육백 개 이상이니까 엄청 많이 나간 건데, 제가 봤을 때도 이런 느낌들의 실루엣들이 좀 자연스럽게 연출했을 때 진짜 매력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이런 빈티지 셔츠 아니면 폴로 셔츠들이 제가 보기엔 봄에 많이 입잖아요. 이런 게 좀 오래 입으면서도 좀 연, 연출할 때 되게 좋지 않을까. 물론 이런 빈티지한 느낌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좀 괜찮은 편에 속한 제품이다 라고 생각을 들었고, 그 다음에 이제 풀 헨리넥. 이게 제가 지금 자주 애용하는 헨리넥 중에 좀 유일한 헨리넥인 것 같아요. 제가 진짜 많은 헨리넥을 입어봤거든요. 얘가 좋았던 이유는 딱 하나예요. 편한 착용감? 이게 어느 정도 좀 얇은 애들은 찌찌가 좀 튀어나왔나 봐요. 그래서 이게 좀 보이는데 얘네들은 튀어나오지 않아서 그런 게 좀 좋았고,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깔끔하고 실루엣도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리제임스님이 이렇게 찍었는데 이 느낌으로 봤을 때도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. 저처럼 좀 덩치 있으신 분들도 진짜 잘 어울리는 게 이런 헨리넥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연출 룩 포인트 해줄 때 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요즘 제일 궁금한 옷 중에 이제 시도, 럭비 셔츠잖아요. 이 시도도 빈티지한 느낌으로 정말 잘 내는 것 같더라고요. 시도는 되게 포멀한 남성적인 느낌이 좀 들어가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핏 자체도 엄청나게 좀 세고 나 남자야 약간 이런 느낌을 진짜 보여주는 브랜드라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목 풀어서 딱 보여줬을 때 진짜 약간 상남자적인 무드, 그리고 이 어깨 핏도 어깨 운동을 하지 않아도 어깨가 좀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를 좀 주는 옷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왜냐면 이렇게 좀 잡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고시감이 어느 정도 두꺼워서 좀 잡혀 있는 옷들은 좀 포인트 줄 때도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위켄더스 이 티셔츠도 너무 이쁘더라고요. 얘는 니트인데 아, 매력적입니다. 아주 매력적이에요. 그리고 이 텍스처 감도 되게 훌륭한 것 같아서 지금 입기 좋은 니트이고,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빈티지한 느낌의 이런 버건디들은 봄보다는 가을, 겨울에 훨씬 더 잘 어울리는 건 맞거든요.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또 연출했을 때 좀 매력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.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다시 떴어요. 다이브인 일, 이 사이즈가 좀 떴는데 반소매 셔츠 중에 형 맨날 입는 크롭 티셔츠가 도대체 뭐야? 하면 얘입니다. 얘랑 르아브가 원탑을 달리고 있어요. 제일 많이 입고 있고 아무래도 올해도 좀 자주 입지 않을까. 근데 올해는 제가 조금 더 스트리트한 느낌을 좀 많이 보여줄 거라 이렇게 밋밋한 느낌보다는 조금 더 그래픽적이나 아니면 artwork적 아니면 디스 디테일이 들어간 걸 좀 찾겠지만, 지금 이 제품도 충분히 데일리한 아이템으로 정말 좋고 무조건 안에 이너를 입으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 중에 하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워즈 이 후드티 하나 추천드리려고 하는데, 제가 이 워즈 제품들이 좋았던 이유가 뭐냐면 스트리트한 느낌을 굉장히 캐주얼하게 풀어내는데 재능이 있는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이 스트리트한 느낌을 어떻게 하면 캐주얼하게 풀어낼까가 항상 고민이잖아요. 그런 브랜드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세 개의 브랜드가 있거든요. 엠제이디, 그리고 워즈, 그 다음에 투스페이스, 이렇게 세 가지가 제 입장에서는 조금 더 스트리트하면서 캐주얼하게 풀어내는 브랜드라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 느낌으로 봤을 때도 좀 좋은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좀 갖고 온 모델이고, 이 연출이나 코디력을 봤을 때 소크라님도 자주 애용을 하거든요. 그만큼 좀 어, 이거는 진짜 괜찮다. 지금 할인이 진짜 많이 들어가서 팔만 이천 원대. 그래서 원래 정가였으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부담스럽게 느꼈을 수도 있는데 지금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서 한 번쯤은 슛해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이 이제 트루 릴리전 이 제품인데, 이 제품이 좀 궁금한 이유가 이 뒤에 이런 문양들도 좋은데 할인도 되게 많이 들어가서 또 쿠폰 할인까지 되니까 되게 좋은 것 같고, 사이즈도 되게 많이 풀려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다. 그래서 지금 장바구니에 쓱 넣어 놓은 건데 제가 이 느낌들 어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특히 서울도 써 있고 이게 어떻게 보면 스투시의 월드 티셔츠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. 근데 트루 릴리전의 저 음향 로고 이게 너무 좀 끌리더라고요. 왜냐면 별거 없잖아요. 근데 저희가 동양인이다 보니까 저런 로고가 조금 더 한국적인 느낌도 들고 좀 우린 동양인으로서 이런 느낌들이 좀 자연스럽게 어울리지 않을까. 워낙에 좀 스트리트에서도 좀 파급력이 있는 브랜드 중에 하나니까 한 번쯤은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후크 이 스트라이프 셔츠인데 제가 이 제품이 좀 넣어놨던 이유가 얘가 어 생각보다 잘 만들었어요. 이거 보시면 이렇게 이어지는 거 좀 보이세요? 이거 안 이어지는데 좀 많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스트라이프 셔츠가 핀터레스트 느낌의 좀 끝판왕이에요. 얘를 잘라서 안에 이너용으로 좀 넣어서 활용을 해볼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스트라이프 셔츠 이런 차콜 블랙 느낌을 자연스럽게 내는 데를 좀 찾고 있었는데 우연히 봤는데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실물 사진을 딱 올려놨는데 아 너무 좋더라고요. 아 너무 잘 만든 것 같은데? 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그런 제품입니다. 그 다음에 데일리 캐주얼한 거 찾으시면 이거 좀 추천드리려고 한번 넣어봤고, 제가 얘는 협찬으로 한번 받아본 적이 있어요. 근데 사실 크게 기대는 안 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 내가 정말 나이가 많이 들어갔을 때는 이런 캐주얼한 옷들을 좀 소비를 덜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어, 이 제품은 좀 소비를 해도 괜찮겠다. 그리고 시크한 느낌이 좀 자연스럽게 잘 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좀 넣어놨던 제품이고, 그 다음에 카네이테인데 와 이거 진짜 잘 만든 것 같더라고요. 이 목선 라인들 보여주는 게 너무 좋았어요. 이게 요즘 현대적인 기장감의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다만 우리가 조금 천천히 고민해도 되는 게 지금 보니까 이십사일날 예약 발송이라서 진짜 봄에 딱 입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던 제품이고, 이런 게 진짜 남성미가 좀 자연스럽게 러프하게 좀 나온다면 진짜 매력적인 옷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훅훅 던질 때 있잖아요. 훅훅 그냥 코디할 때, 그리고 막 제주도, 강릉 이런 바닷가 이런 데 갔을 때 좀 러프하게 좀 보이면 좀 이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얘도 좀 넣어놨던 제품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워낙에 유명한 제품, 얘는 할인을 하다 안 하다 하다 안 하다 할 때마다 설날 때는 꼭 하더라고요. 그래서 설날 빅 세일, 무신사 블프 때는 항상 하니까 이때 쟁겨놔야 되지 여름 가면 할인 또 안 합니다. 추천하는 컬러는 아무래도 블랙이랑 그레이 정도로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흰색도 입어봤는데 이 두 개가 제일 이쁜 것 같더라고요. 흰색은 좀 뭔가 너무 아메리칸 캐주얼 느낌이 좀 강하게 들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좀 추천드린다. 그 다음에 이제 아우터 편인데 사실 이거는 아우터라고 말하기는 어렵고 이제 봄에 입을 수 있는가 그리고 내년에도 입을 수 있는가의 기준으로 또 잡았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산 거 위주로 먼저 보여드리면 이제 애프터프레이의 sweat 집업 후디예요. 얘는 럭비 티인데 변형을 정말 잘했던 제품이라 생각을 하고, 아 얘는 진짜 물건이라 생각하거든요. 제가 미리 입어보고 왔어요. 집 가는 길에 바로 그냥 바로 칼구매했습니다. 그래서 홈페이지로 미리 구매를 했고 진짜 두 가지 컬러 다 샀고, 얘는 제가 조만간 쇼츠나 아니면 잘 산템 위주로 한번 이십육 에스에스 저 이런 거 샀어요를 한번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얘는 저만 소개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이쁜 제품입니다. 그 다음은 키미저리 bomber 자켓인데 뒤집어서 입었을 때는 양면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근데 제가 키미저리 제품이 요즘 너무 좋아요. 그냥 <laughs> 끌립니다. 아무래도 이 전체적으로 상의 아우터의 이런 밸런싱도 너무 좋고 이 크롭한 기장감도 너무 저스트하게 딱 좋아요. 육십삼, 제가 아까 말했듯이 육세깅 했을 때 그 느낌의 연출인데 그때 봤을 때도 너무 또 깔끔하게 떨어지니까 벨트 포인트 연출할 때도 너무 좋은 것 같고, 이게 좀 시크한 느낌이 들잖아요. 그래서 이 뒤집어서 입었을 때는 또 다른 느낌을 좀 줄 수 있는 건데 사실 이 자태로 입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우리가 이 요 정도의 포인트, 이거는 진짜 좋아하는 분들이 좀 많지 않을까. 내가 스트리트한 걸 좋아하는데 난 너무 과한 거 싫어 형, 나 나이도 좀 찼고 형처럼 좀 나이도 있어 라고 했을 때 어, 부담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이 정도의 시크함의 연출이면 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, 가격 역시도 할인까지 다 들어가면 십일만 오천 원까지 할인을 될 수 있는데 Old English로 들어간 게 너무 좋았고, 이런 로고 포인트를 썼을 때가 저는 좀 더 매력이 좀 더 있었다. 그리고 은은하게 묻는 듯한 느낌이 좋았어요. 스트리트 브랜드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로고 플레이를 좀 많이 한다는 건데, 이렇게 은은하게 들어갔을 때는 또 뭐라 할 사람들이 거의 없어서 이런 제품들이 정말 잘 만든 제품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, 디테일까지 챙긴 모습들이 좀 좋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쇼츠에서 이미 소개드렸던 구구 아카이브의 빈티지 빅로그, 정말 크롭해요. 그래서 육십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입은 것도 보셨다시피 너무 짧은 거 아니야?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이게 좋더라고요. 또 가격도 할인도 많이 됐었고 벙벙한 실루엣이거든요. 그래서 크롭한데 벙벙한 이런 게 조금 더 스트리트한 느낌에서 좀 러프한 느낌이 좀 들어가니까 이런 거 좀 괜찮지 않을까 해서 담아봤고, 그 다음에 로파, 이 제품은 어 명작이에요. 명작. 내년 겨울에 입을 수 있어? 라고 했을 때 저는 오케이, 무조건 오케이 라고 생각이 들었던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한 번쯤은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. 그래서 할인이 계속 들어가고 있고 또 추가 할인까지 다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품절이 되면 내년에는 안 낼 확률이 좀 더 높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좀 미리 봐놓으면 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갖고 왔습니다. 그 다음에 탑텐 제품이거든요. 근데 가격이 너무 좋아요. 이만 구천구백 원. 근데 제가 왜 갖고 왔냐면 옷만 봤을 땐 진짜 진짜 깔끔해요. 그래서 나 엠에이원 형 진짜 가성비 추천해줘 이런 분들 좀 있거든요. 이거 이거 추천드릴게요. 이게 제가 보기에는 로스코? 거기보다 훨씬 싸요. <laughs> 가격이 말이 안 됩니다. 그래서 가격 깡패 어, 이만 구천구백 원이면 충분히 도전하기 좋지 않을까. 그리고 사이즈도 엄청 크게 나와요. 백이십까지. 제가 느꼈을 때는 알파 인더스트리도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은데 이런 제품으로 연습을 해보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 연습 개념이거든요. 차라리 이런 걸로 연습을 한번 딱 자연스럽게 해보자. 너무 착한 것 같긴 해요. 그 다음에 이제 비긴 이공이의 rigid crop, crop의 정석의 trucker 자켓 슬슬 또 많이 입으실 거잖아요. 그때 한번 좀 연출해보면 좋지 않을까. 이게 삼 세대 라인을 베이스로 잡아서 나온 건데 아무래도 우리가 전체적으로 실루엣을 봤을 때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깔끔 스트리트 아니면 빈티지 스트리트 할 때 이렇게 연출해도 좋지 않을까. 아까 추천해드렸던 다이브인의 크롭 티셔츠랑 연출해도 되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한 번쯤 보시면 좋지 않을까. 그 다음에 이제 스켈릭 웨 팔십팔 crop 후드 집업인데요. 얘는 제가 궁금해서 넣어봤습니다. 여성분들이 좀 많이 연출을 하신 것 같아서 어, 남성분들이 연출한 건 좀 많이 없는데 그 이유가 오십팔이에요. 그래서 조금 빡셀 수 있겠는데? 라고 생각이 들었던 제품이고, 근데도 이런 camo 라인들 배색을 잘 잡은 것 같아서 이런 거 좀 찾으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는 제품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스웨이드 제품의 이제 crop 에이원, 그래도 조금 더 형 괜찮은 거 없어 했을 때 저는 스웨이드, 얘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전체적인 느낌, 실루엣 바라봤을 때 느낌, 연출력, 포인트 딱딱딱 그냥 들어간 제품이고요. 아무래도 크롭한 느낌, 그리고 제가 말했던 이전 아메리칸 스트리트의 느낌을 자연스럽게 잘 담아낼 수 있는 옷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체스트넛도 칠십팔, 칠십육인데 그래도 진짜 깔끔한 거 정석 찾으시면 이거 좀 추천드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디키즈, 얘가 할인을 좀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메리칸 캐주얼 좋아하면서 좀 더 고즈넉하게 플레이 했을 때는 이 제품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넣어놨고, 지금 할인도 많이 들어가서 삼십칠 퍼센트거든요. 이런 teal work 자켓이 제일 깔끔하고 디키즈를 나타나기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처럼 치카노 느낌의 연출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이 제품은 정말 준수한 제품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일을 할 때 제일 많이 입는 옷, 일주일에 몇 번 입어 하면 얘가 오 일 입거든요. 일할 때 항상 입어요. 왜냐면 제가 패딩을 못 입습니다. 일할 때는 너무 덥고 도시락 배달이다 보니까 패딩을 못 입는데, 그때 진짜 한겨울에도 지금 같은 날씨에도 계속 입고 있는 아이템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넣어봤고, 무신사 스탠다드의 이 시티 레저들은 진짜 좀 명품 라인들이 좀 맞거든요. 그래서 한 번쯤 눈여겨서 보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더블유엠씨 이제 퀄팅 자켓인데요. 얘는 궁금해서 넣어봤습니다. 할인도 많이 되고 여러분들이 할인 많이 되는 거 좀 찾으시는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연출이 된다. 그래서 아메리칸 캐주얼의 좀 정석 느낌을 좀 담아낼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이게 스트리트하게 풀어냈을 때는 좀 다른 느낌이긴 하겠지만 되게 남성다운 느낌이 연출되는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색깔이 이게 조금 아쉬워요. 왜냐면 햇빛을 바라봤을 때 이런 컬러라면 조금 좀 아쉽다, 조금 더 진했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던 제품이기도 합니다. 자, 여기까지 무신사 제가 모아놨던 거 한 사십에서 육십 개 사이일 것 같은데 한편에 그냥 다 끝내려고 이렇게 넣어놨고, 어, 두 가지 제품을 살짝 가볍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첫 번째는 르아브랑 나오는 제 크롭 후드 집업입니다. 오 개월 걸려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와중이고 마지막 샘플이 나온 것 같아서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 아무래도 핀터레스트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거 없거든요. 그래서 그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추천드리는 제품이고, 제가 직접 동대문에 가서 발품 뛰러 다녔거든요. 사실 제가 입고 싶은 옷이었으니까요. 그래서 조금 기대하셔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, 두 번째로 신발 추천을 하나 더 해드리려고 하는데 그게 바로 제가 투스페이스랑 콜라보로 나올 신발입니다. 이 신발은 이제 거의 한 구 개월 가까이 돼가고 있고, 이게 지금 르아브보다 더 늦게 나올 거로 예상이 되는데 제가 마지막 사 차 샘플을 지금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그런 느낌들, artwork의 느낌들 정말 연구를 많이 했고, 밑에 신발 버스트부터 위에 중창, 미드창, outsole, 신발 컬러, 신발의 이제 끈 포인트, 아일렛 다 따지고 다 봤어요. ton까지 다 봤고, 제가 신발을 판매했던 또 사람이지 않습니까? 제가 만드는 신발은 정말 잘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, 정말 유니크해야 되고 정말 이뻐야 된다, 그리고 어디서도 없이 나만의 색깔이 잘 묻어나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다 정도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렇게 좀 길게 찍었는데 여러분 좀 좋은 시청이 되셨으면 하고요. 앞으로 더 재밌고 다양한 패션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!